아우, 좋아요. 쉘트우드.
stealth 하세요, stealth.
알겠어.
뒤지면 안 구해줄 거야.
아, 나 아까 4인 큐 하는데.
누가 이렇게 불빛을 반짝반짝이면서 달리고 다녀?
우리 3명밖에 없다.
어, 그러네.
아이,
섹시백님 유튜브 있잖아요.
네.
게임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.
알겠어. 지금 일단 올려봤어. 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, 온다. 덕구다.
오, 피떡실한 덕구다, 덕구다, 덕구. 크로노스님 먹으러.
아, 젠장. 환자 하나도 없네. 하나도 없어, 환자가. 후, 젠장. 어? 아,
어디 깔았어?
작은 집. 작은 집 그냥 옆에, 도는데. 코너에.
아우지네.
스트라이크 있잖아.
아, 스트라이크 있어. 튀어.
나 억울해.
창문은 안 깔았어요.
딴 데 가는데?
나 따라오는데?
뭐야, 갑자기 왜? 나 따라오다가.
아, 진짜. 그만 갈 수가 없네.
손에 덫 있죠?
못 봤어요. 아이언 그랩 3단계. 덫 있다. 덫 간다. 그냥 버려요, 이거. 방법이 없어.
아, 천천히 뭐, 구하다 뭐 다 죽으면 죽지 뭐.
구해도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, 이거.
그럼 점수 버는 거죠. 뭐 아니, 점수.
쟤는 지금 덫을 깔 것이야. 나는 그때 구할 것이야.
나 억울해. 구하러 가세요.
알겠어요.
거기 간다.
촤!
씨, 솔프라듯이 해야겠다, stealth. 씨. 절대 눈에 띄지 않을 테다.
나한테 오는 듯? 어, 어! 블라인드 맞췄는데. 아, 진짜.
어디에요?
내려놓으시죠.
한 개 남았다. 하나 어딨어? 어디 거 돌리고 있어, 지금?
작은 집, 작은 집, 작은 집.
작은지?
작은 집에서,
오케이, 오케이.
작은 집에서 조금만 더 앞으로 와봐. 그 앞쪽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? 시계 방향 쪽? 그래서 조금만 더 돌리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발견.
어디서 죽어야지 잘 죽었다고 소문이 날까? 아,
저거는 버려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일단 돌리고, 문 열고.
버려, 버려, 버려. 어, 돌리고.
아니다, 아니다. 키지 말고 구해. 한방퍽일 수도 있잖아. 아우지 가나 보다.
그럼.
아이언 그랩 3단계라서 얘가.
그럼 버리자.
더 깐다. 어이구, 완전 안겼어.
일단 문 열고 생각해볼게. 아, 문 되게 멀다. 아우지랑.
난 반대쪽 문.
버려, 버려. 위에 더 두 개 깔았어.
개구 발견.
밑에 안 깔고?
밑에도 깔고, 위에 한 개 깔고.
아,
세 개 깐다. 버려야 돼. 이건 버려야 돼.
응.
이건 버려야 돼.
한 명은 죽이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네.
개구로 나갈 테다, 그렇다면.
아이템 뭐 들고 있어?
노란색 후레쉬.
어씨, 뭐야. 얘 어떻게 알고 왔지, 여기?
어, 잠시만.
아니, 나 스트라이크야. 못 구해요, 저거 어차피.
어차피 나 구할 시간 안 돼.
응.
작은 집 오지 마세요. 더 되게 많아요.
구해보자, 한번. 구해보자.
밑에 더 깔렸는데.
아, 근데 나 뒤지겠다.
에이씨. 안 되겠다.
아, 살았네.
다행이다.
아, 얘 좀 의심가. 위치할 것 같아.
<laughs> 아니야.
중국서 보니까 다 위치핵 같아, 그냥.
위치 얘기했으면 덫 안 깔고 바로 갔겠지.
그니까, 자기가 그랬겠지?
<laughs> 살인마도 만지 못 넘겼네.